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아우디 S seven 차량입니다. 이천십사 년 유월식으로 약 팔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과 그레이 컬러 차량입니다. 듀얼 머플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핸들 열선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팔백팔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전방 카메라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